안녕하십니까. 밝은자리연구원 원장 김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요 표지에서도 보시다시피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대역을 한번 찾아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느 국가나 그 국가의 최고 지도자들은 몸에서 양에너지나 음에너지가 나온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여기 보시는 김일성 주석, 그 아들 김정일 위원장, 손자 김정은 위원장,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의 딸인 김주애 양입니다. 이 세 분은 절대 권력자입니다. 조선시대 왕조 같은 나라를 만들었어요. 북한에서 거주하고 있는 우리 북주민들은 정말 안타깝죠. 이분들이 좀 잘해가지고 잘 살고 또 자유롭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김일성 주석 얼굴에서도 양에너지가 나와요. 김정일 위원장 얼굴에서 양에너지가 나오고 또 그 아들 김정은 위원장 얼굴에서 양에너지가 나옵니다. 근데 그 딸 김주애 양에서는 아무 에너지가 없습니다. 이처럼 어느 국가나 최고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양이나 음에너지가 나와요. 그런데 중국의 시진핑 주석 그리고 그 부인의 이분들은 부인도 음에너지가 나오고 시주석은 음에너지가 나와요. 음에너지란 것은 자선해야 하는 거예요. 왼쪽으로 도는 거예요. 보통 부인한테서는 아무 에너지도 안 나오는데 요 시주석 부인은 음에너지가 나와요. 두 분 다 어떤 국가의 최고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또 있죠. 카말라 해리스하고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이 생체 에너지는 나이가 들면 약해져요. 두 분 다 양에너지가 나와요. 그런데 젊은 카멜라 해리스는 엄청나게 강하게 나오고 트럼프 대통령은 좀 약하게 나옵니다. 이 양에너지는 이 음이나 양에너지는 그 사람의 연령에 따라서 나이가 고령이 되면 약하게 나오고 젊으면 강하게 나와요. 이처럼 어느 국가나 최고 지도자 위치에 오를 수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양이나 음에너지가 나와요. 자, 제가 지금부터는 재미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 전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났었죠. 그런데 푸틴 대통령을 영접한 김정은 위원장은 진짜가 아니에요. 짝퉁이에요. 그 탈북민 중에서는 김정은 위원장을 지근거리에서 경호를 했던 경호원들이 많은 증언을 했죠. 북한에는 김정은을 죽이려고 하는 세력들이 꽤 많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자기 신변을 안전을 위해서 닮은 사람이 한 서너 사람이 있다 그래요. 대역이. 근데 세상에 러시아 대통령을 영접한 김정은, 모든 사람이 김정은으로 알고 있겠죠. 근데 이 사람은 김정은, 진짜 김정은이 아니에요. 가짜예요. 여기서 아무 에너지가 안 나와요. 푸틴 대통령에서는 양에너지가 나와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국정원에서 이 사실을 다 파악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눈썰미가 좀 뛰어나거나 그런 사람들은 얼굴을 보면 뭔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사람이 가짜 김정은이에요. 푸틴 대통령에서는 양에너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분한테서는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냥 여기 계시는 의전하시는 분, 뒤에 계신 통역하신 분이나 이 사람이랑 똑같아요. 가짜입니다, 이 사람은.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마 우리나라 국정원에서도 이 사실을 다 파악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성문, 목소리를 통해서도 분석을 하고 사진도 아주 정밀하게 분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국정원이라든가 미 정보국 당국에서는 이 사람이 가짜라는 걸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만큼 북한에서는 김정은을 제거하려고 하는 반 김정은 세력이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근데 어떻게 러시아 푸틴 대통령도 가짜가 나가서 맞이합니까? 눈썰미 좋으신 분들 아마 웬만큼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아무 에너지가 안 나옵니다. 이분한테는. 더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가짜에서는 얼굴에 이렇게 점이 있어요. 이게 이제 피부암이라고 보통 그럽니다. 너무나 비슷하게 생겼죠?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성형수술을 몇 번이나 하고 도대체 진짜 신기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푸틴 대통령하고 회담하는 모습이에요. 이 사람이 가짜입니다. 이 사람도 가짜예요. 여기 얼굴에 점 있죠요. 근데 탈북한 북한의 외교관들도 김정은 위원장이 진짜와 가짜인지를 알 수가 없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만나본 적이 없지 않겠습니까? 임명할 때는 한번 만나봤을까요? 또 김주애 양과 같이 있는 이 사람도 가짜입니다. 여기에 얼굴에 점 있죠? 까만 점. 김주애 양도 아무 에너지가 없어요. 한 나라에 권력자가 되려면 음이나 양이 나와야 돼요. 몸에서. 그런 사람은 굉장히 드뭅니다. 김주애 양이 한간에는 김주애 양이 그 다음 북한의 지도자가 될 거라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근데 아무 에너지가 안 나오는데 어떻게 지도자가 되겠습니까? 이 사람도 가짜입니다. 이 진짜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북한에 올해 큰 수해가 있었죠. 요 경호원입니다. 근접 경호원. 이 사람들은 인간 무기입니다. 이 사람도 가짜입니다.
아무 에너지가 없어요. 음도 안 나오고 양도 없어요. 마찬가지 여기 계신 분들 다 평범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일반인들이에요. 이제 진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5년 전에 트럼프 만났을 때 사진입니다. 이분이 진짜예요. 김정은 위원장이에요. 아주 강한 양에너지가 나와요. 지금의 트럼프 대통령도 양에너지가 나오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강했어요. 이 두 분이 진짜 어느 국가의 미국이라는 나라의 대통령이고 북한이라는 나라의 위원장이에요. 엄청난 양에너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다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 1월 20일 취임하면 다시 이런 장면이 연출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진짜 권력자의 모습인 거예요. 부드러운 듯 순한 듯 하지만 평생을 절대 권력으로 살아온 사람의 위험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북한 주민들은 안타깝지만 이런 모습을 다시 한번 보면 좋겠네요. 보십시오. 엄청난 양에너지가 나오잖아요. 두 분한테서. 이런 분들이 진짜 진짜인 거예요. 진짜 미국의 대통령이고 북한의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인 거예요, 이게. 이게 짝퉁에서는 아무 에너지가 없어요. 어떻게 합니까, 이거. 이런 모습을 한 번 더 보고 싶네요. 이렇듯 그 명당 묘터처럼 사람에게도 양에너지와 음에너지가 나옵니다. 그 양에너지와 음에너지가 있어야지 최고 권력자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하늘이 어떻게 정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간단하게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대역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짧지만 제 영상이 인상적이었거나 재밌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